한국에서는 인력난을 겪는 중소기업들이 합법적으로 외국인 근로자를 고용할 수 있도록 고용허가제를 시행하고 있습니다. 외국인 근로자를 체계적으로 고용 관리하여 원활한 인력 수급 및 국가 경제를 발전시키고 외국 인력 알선 등의 과정에서 각종 비리와 브로커 개입과 같은 폐단을 차단하기 위해 정부 간 양해각서를 체결하여 공공기관이 직접 외국 인력을 선발 관리를 담당하고 있습니다. 한국인의 일자리 침해를 최소화하기 위해 인력 수급 상황과 연계해 적정 수준의 외국 인력 고용 규모와 업종을 결정하고 근로기준, 최저임금, 산업안전 등 노동관계법을 한국인 근로자와 동등하게 적용해 기본적인 인권을 보장하며 삼 년 또는 사 년 십 개월 미만의 취업 활동 기간을 부여하고 있습니다. 과거 중소기업의 인력난 해소를 위해 천구백구십삼 년부터 산업연수생 제도를 도입했지만 선발 과정에서의 비리와 연수생을 근로자로 편법 활용하고 임금체불 및 불법 체류 등 많은 문제가 발생했습니다. 이를 해결하기 위해 이천삼 년 외국인 근로자의 고용 등에 관한 법률이 제정되고 이천사 년부터 본격적으로 고용허가제가 시행됐으며 이천칠 년부터는 산업연수생제를 폐지하고 고용허가제도로 통합됐습니다. 고용허가제 아래 외국인 근로자를 비전문 취업인 이나인 비자와 방문 취업인 에이치 투 비자로 구분하여 관리하고 있습니다. 비전문 취업 비자는 법률 규정에 따라 한국 취업 요건을 갖춘 사람으로 한국어 능력 시험, 기능 수준 평가, 건강검진 등의 절차를 거쳐 취업할 수 있습니다. 방문 취업 비자는 외국 국적 동포들을 대상으로 하며 이나인 비자 취업 업종 외에도 일부 서비스 업종에 취업할 수 있습니다. 현재 외국인 고용허가제 송출 국가로 필리핀, 몽골, 스리랑카, 베트남, 태국, 인도네시아, 우즈베키스탄, 파키스탄, 캄보디아, 중국, 방글라데시, 키르기스스탄, 네팔, 미얀마, 동티모르, 라오스 총 열여섯 개국으로 각 나라 간 양해각서를 체결하여 근로자들을 한국에 보내는 것에 대한 구체적인 내용을 규정하고 각종 비리와 브로커 개입 등의 문제를 차단하며 투명성을 확보하고 있습니다. 고용허가제를 통해 외국인 근로자는 제조업, 건설업, 농축산업, 어업, 서비스업 총 다섯 개의 업종에 취업할 수 있습니다. 이 중 제조업을 제외한 업종은 고용 규모가 적고 업종별 특성과 사업주의 선호도를 고려해 소수업종 특화 국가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건설업의 경우 태국, 베트남, 캄보디아, 미얀마, 스리랑카, 중국.
농축산업은 네팔, 베트남, 태국, 캄보디아, 미얀마, 중국. 어업은 인도네시아, 베트남, 동티모르, 스리랑카, 중국. 서비스업은 몽골, 우즈베키스탄, 중국이 지정돼 있으며 허용업종과 소수업종 특화국가 운영에 대한 자세한 내용은 사업장 관할 고용센터에 문의하시면 됩니다. 이처럼 고용허가제는 일손이 필요한 한국의 산업 현장과 취업 기회가 필요한 외국인 근로자 모두를 위한 제도로 기업과 근로자가 상생하는 희망찬 미래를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한국은 외국인 근로자를 체계적으로 고용하기 위해 외국인력 선발 포인트제를 시행하고 있습니다. 외국인력 선발 포인트제는 업무 능력이 검증된 우수 인력을 선발하기 위해 한국어 능력시험을 비롯해 기능시험, 직무 능력평가까지 개인별 역량 요소를 종합적으로 평가하고 선발하는 제도입니다. 외국인력 선발 포인트제는 일 차 한국어 능력시험과 이 차 기능시험 및 직무능력평가 순으로 진행됩니다. 일 차 한국어 능력시험은 한국어 사용 능력과 한국 문화에 대한 이해, 산업 안전 등 근무에 필요한 사항 등을 평가하는 시험으로 오십 분 동안 어휘 어법, 실용자료 정보, 독해 등 읽기 스무 문항, 소리 표기, 시각자료, 대화나 이야기 등 듣기 스무 문항까지 총 마흔 문항을 객관식으로 평가합니다. 시험은 지정된 장소에서 컴퓨터 시험인 씨비티로 이루어지며 일부 국가는 모바일 태블릿 기기를 활용해 언제 어디서나 시험을 볼 수 있는 유비티 방식을 도입하고 있습니다. 합격자는 제조업은 백 점 만점 기준 오십오 점 이상, 소수업종은 구십 점 만점 기준 삼십육 점 이상 득점한 사람 중 선발 예정 인원의 두 배수 내에서 고득점자 순서로 선발합니다. 일 차 한국어 능력 시험에 합격하면 이 차 평가에 응시할 수 있습니다. 이 차 평가는 기능시험 및 직무능력 평가로 체력, 면접, 기초기능 및 직무능력 네 개의 영역을 평가합니다. 체력시험은 악력, 배근력, 체중, 신장, 색각검사 등 신체 특이사항을 평가하며 동영상으로 촬영해 사업주에게 제공될 면접은 자기소개와 태도, 한국어 기초대화 및 행동 지시, 업종별 명칭과 기초 직업 능력을 테스트하며 기초기능은 제조업, 농축산업, 건설업, 어업별로 평가 단위를 두세 개 설정하여 실시하며 이 차 평가 접수 시 응시자가 사전에 평가 단위를 설정할 수 있습니다.
직무능력평가는 응시한 업종 관련 근무 경력, 교육훈련 이수, 업종 관련 자격 취득사항이 있는 사람들을 대상으로 평가해 가산점을 부여합니다. 최종 합격자는 일 차 평가와 이 차 평가 결과를 합산해 고득점 순으로 선발하며 제조업의 경우 총 이백 점 만점에 한국어 능력시험 백 점과 기능시험 백 점을 반영해 선발하고 소수업종의 경우 총 이백 점 만점에 한국어 능력시험 구십 점과 기능시험 백십 점을 반영해 최종 평가합니다. 외국인력 선발 포인트제 응시 자격은 만 십팔 세 이상 삼십구 세 이하 성인 남녀로 금고형 이상의 범죄 경력이 없고 대한민국에서 강제 퇴거 또는 출국된 경력이나 자국에서 출국하는 데 제한이 없어야 합니다. 또한 비전문 취업 또는 선원 취업 체류 자격으로 대한민국에 체류한 기간이 오 년 미만이어야 합니다. 외국인 근로자 선발 관련 자세한 정보는 고용허가제 한국어 능력시험 홈페이지를 통해 확인할 수 있습니다. 한국산업인력공단에서는 고용허가제로 한국에 온 외국인 근로자들이 무사히 취업활동을 마친 후 자발적으로 귀국하고 본국에서 성공적으로 정착할 수 있도록 귀국 지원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사업주와 귀국 예정 외국인 근로자를 대상으로 출국 삼 개월 전 귀국 준비와 관련된 안내문을 우편으로 발송하고 출국 이 개월에서 이 주 전에는 취업 활동 기간 만료일 안내 및 출국 예정 신고, 출국 준비 등에 관한 내용을 사업장 방문 또는 전화를 통해 안내합니다. 출국 일주일 전에는 외국인 근로자에게 근로자 국가 언어로 취업 활동 기간 만료일 안내 문자가 발송됩니다. 귀국 전 송출국 연계 귀국 설명회를 통해 귀국을 앞둔 외국인 근로자를 대상으로 귀환 성공 사례와 귀국 준비 계획 수립에 대한 사항 등을 안내합니다. 귀국 후 본국에서 한국 기업과 다국적 기업 취업에 도움이 될 수 있도록 외국인 근로자의 한국 근무 경력 증명서를 발급하고 있습니다. 경력증명서 발급은 이피에스 홈페이지 가입 후 직접 출력하거나 한국산업인력공단 지부, 지사 또는 현지 이피에스 센터에 방문하여 발급을 요청하면 됩니다. 또한 해외에 진출한 한국 기업의 취업을 희망하는 외국인 근로자를 대상으로 취업 알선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취업을 원한다면 국가별 이피에스 센터의 구인구직 만남회장 또는 리턴잡 홈페이지에 가입 후 구직표를 직접 등록하거나 작성 후에 팩스를 통해 한국산업인력공단으로 송부하면 등록할 수 있습니다. 이와 함께 귀국자 네트워크도 구축하고 있으며 이피에스 센터를 통한 귀국자 간담회 참석 및 온라인 네트워크 형성을 통해 한국 기업 취업 등의 최신 정보를 파악할 수 있습니다. 취업 활동기간 만료가 임박한 외국인 근로자가 원활하게 귀국을 준비할 수 있도록 사업주의 적극적인 도움이 필요합니다. 외국인 근로자와 출국 예정 일자를 협의하고 귀국 항공권을 예매했는지 확인해 주시고 출국 예정 신고를 해야 합니다. 출국 예정 신고는 사업장 관할 고용센터에서 외국인 근로자 출국 예정일 일 개월 전부터 가능하며 방문, 팩스, 온라인으로 처리 가능합니다. 이와 함께 귀국 전 임금, 퇴직금 등 금전 및 금품 관계를 정산하고 귀국 예정 외국인 근로자의 자격을 확인한 후 각기 적용 가능한 외국인 근로자 전용 보험인 출국 만기 보험과 귀국 비용 보험에 신청해 적극 도와야 합니다. 또한 사 대 보험 상실 신고와 함께 국민연금 반환 일시금 신청 또한 진행해야 합니다. 외국인 근로자가 귀국 후 사업장의 인력 공백을 최소화하기 위해 귀국 예정 외국인 근로자의 취업 활동 기간 만료일 육 개월 이전부터 대체 인력에 대한 고용 허가 신청이 가능합니다. 한국산업인력공단은 외국인 근로자들이 원활한 귀국 준비를 할 수 있도록 다양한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으며 본국에서의 재정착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외국인 근로자 귀국 지원 프로그램에 대한 자세한 내용은 이피에스 외국인 고용관리 홈페이지를 통해 확인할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라오스인 코크이라고 합니다.
저는 고용허가제로 한국에서 일하고 온 파키스탄 근로자 후름시다입니다.
저는 카스노입니다. 인도네시아에서 왔습니다.
안녕하세요. 제 이름은 옌평이고 서른다섯 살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네팔에서 온 트릴록 라즈 버네루입니다.
제가 몽골에서 왔습니다. 사물운동입니다.
저는 베트남 귀환 근로자 부반잡입니다.
제 이름이 바렐라 라울입니다. 저는 돈티모르에서 왔어요.
안녕하십니까. 저는 캄보디아에서 온 그 순비레학 근로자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스리랑카에서 온 삼파티입니다.
안녕하세요. 저 키르기즈스탄에서 오는 베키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태국에서 온 자디치라고 합니다.
Okay, 안녕하세요. Uh, my name is Abon Damalaon from uh, the Philippines.
저는 우즈베키스탄에서 카밀로브 오타벡입니다.
아, 통영시에서 어업적으로 일을 했습니다.
손잡이와 도어락 만드는 한라금속에서 사 년 십 개월 일을 하였습니다.
이천구 년에 부산에서 공장에서 사 년 십 개월 동안 근무를 했습니다.
십이 년 전 이천십이 년에 인천 강화도에 일하러 왔습니다. 근무했던 회사는 등산용 지팡이와 텐트 만드는 공장입니다.
전라도 광주에서 에녹 파넬이라는 장어랑 노 만드는 회사에서 일하고 다시 오 년 후에 다시 오고 오는 거예요, 여기로.
이천시 공장에 일했습니다.
이천십삼 년 시월부터 이천십팔 년 유월 한국에서 현대자동차 부품을 가공 일을 했습니다.
한국에서 구 년 있어서 일하겠습니다.
우리 공장에서는 일 좀 안 힘들어요. 여러 가지 기계 네, 도와주셔서 우리는 괜찮습니다.
에피 시스템에서 와가지고 아, 다 정리되어 있으니까 힘드는 거 처음부터 많이 없, 없, 없었습니다. 왜냐면은 공항에서, 공항에서 데려주고 아, 우리 공장까지 이제 데려주니까 뭐 힘드는 거 없었, 없었습니다.
제가 어디 왕립프놈펜 대학교에 있는 한캄 협력센터 그 한국어를 가르치고 있고, 그 다음에 프놈펜 이스종학당에서도 한국어를 가르치고 있습니다.
현재 중국의 한 회사 전기기술자로 일하고 있습니다.
옷을 재봉하는 공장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제 공장에서 스물다섯 명들이 일을 하고 있습니다.
스리랑카에서 제가 하는 사업은 건산품과 코코넛 제조 산업인데 한국에서 배운 신기술 많은 도는 됩니다.
저는 돈티모르 가서 벽돌 제조 공장 만들어요. 한국어 학원 있습니다.
기술도 배울 수 있고 그 기술을 배워서 자기 나라에 가서 거기는 회사 만들 수도 있어서 추천해요.
태국에 가서 한국에서 돈 번으로 집도 짓고 가게도 마련했습니다. 태국 의류와 옷감은 파는 가게입니다.
드립니다.
The experience gained from working under the Korean E P S has been invaluable. The Korean E P S work experience significantly influenced my post-return life, providing me with practical skills and insights, enabling me to contribute more effectively on the development of my hometown.
도움은 많지요. 너무 많았습니다. 제가 뭐 한국 문화, 한국어 덕분에 제가 지금 선생님 되는 것입니다.
저리 제주해서 저 감사합니다. 해피에스 파이팅 하세요.
이런 귀한 행사 마련해 주셔서 공단에 감사하고 한국산업인력공단 덕분에 저는 오늘이 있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고용허가제 화이팅!
고용허가제 화이팅!
고용허가제 화이팅!
고용허가제 화이팅!
본 영상은 외국인력 선발 포인트 제이 차 기능시험 정보 제공을 위하여 제작되었습니다. 이 차 기능시험은 외국인 구직자의 역량을 평가하기 위하여 면접, 체력, 기초기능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기초기능은 공통과제인 핀꽂기 외에 업종별 요구 역량을 측정하기 위하여 다양한 평가시험이 있습니다. 시험이 시작되기 전 시험위원, 통역위원, 조장교육 등 사전교육이 진행됩니다. 교육 후에는 시험장 준비를 합니다. 시험장 준비가 완료되면 수험자 교육 및 신분 확인 절차가 진행됩니다. 송출기관은 수험자의 신분 확인 후 수험사항 공고에 따라 조별 비번호 순서대로 착석시킵니다. 공단 본부 요원은 착석 후 신분 확인을 실시하고 결시자를 평가위원들과 공유합니다. 수험자들은 현지 조장을 따라 시험실을 이동합니다. 체력, 면접, 핀 꽂기는 응시업종과 상관없이 모든 수험자의 공통과제입니다. 체력시험에서는 수험자의 키, 몸무게를 측정하고 색각을 검사합니다. 악력과 배 근력은 일 회 실시합니다. 악력은 좌우 교대로 실시하며 몸통과 팔의 간격을 십오 도 간격을 유지하여 이, 삼 초간 잡아당깁니다. 평가위원은 악력계 부분이 땀으로 미끄러워지므로 수건으로 수시로 닦아줍니다. 배 근력은 발판 위에 서서 발끝을 십오 센티미터 정도 벌리고 선 후 무릎과 팔을 펴고 상체를 삼십 도 정도 앞으로 굽혀서 손잡이를 똑바로 잡습니다. 무릎 위 십 센티미터 정도에서 삼 초 정도 손잡이를 잡아당깁니다. 부상 예방을 위해 허리 및 등이 구부러지지 않도록 하며 수직으로 당겨 중심이 뒤로 넘어가지 않도록 주의합니다. 다음은 면접입니다.
수험자는 문 밖 대기 의자에 착석 후 한 명씩 들어와 진행합니다. 면접평가는 한국어로만 진행하며 사 분 내로 진행합니다. 처음 자기소개는 멈춤 위치에서 자기소개 및 기초 한국어 대화 및 행동 지시를 진행하며 면접 영상은 일 분간 촬영합니다. 명칭 맞추기, 직업 기초 능력 등 한국어 능력과 직무 능력 평가 서류를 평가합니다. 마지막 핀 꽂기입니다. 흐트러진 핀을 일 분 내에 색상과 모양에 맞게 판에 꽂아 완성합니다. 제조업을 응시한 수험자는 링걸기 과제를 수행하며 응시 세부 업종에 따라 조립, 개량, 접합 과제를 수행합니다. 첫 번째 링걸기입니다. 일 분 내에 작업물 걸입대에 지급된 링을 규격에 맞게 걸어 작업을 완성합니다. 다음으로 개량은 일 분 내에 감독위원이 지정한 목표 부피만큼 용량이 다른 메스 실린더를 모두 한 번씩 사용하여 정확하게 측정합니다. 감독위원은 회수용 메스 실린더에 모아 채점을 합니다. 부피 측정 후에는 삼십 초 내에 감독위원이 지시하는 길이를 자로 측정하고 철사를 공구로 자릅니다. 조립에서는 감독위원이 지시하는 도면에 맞게 이 분 안에 두 가지 종류의 볼트와 너트를 정확하게 지급된 조립판에 체결하고 일 분 안에 해체합니다. 접합은 이 분 내에 지급된 공구와 부품을 이용하여 정해진 접합 위치에 합판을 정확하게 결속하여 이어붙이고 감독위원의 지시에 따라 해체합니다. 제조업 외에 건설업, 농축산업, 어업은 업종별로 다양한 과제를 수행합니다. 건설 특화 과제에는 패널 만들기와 철근 조립 및 결속이 있습니다. 먼저 패널 만들기입니다. 지급된 재료를 사용하여 칠 분 내에 도면과 같이 패널을 완성합니다. 철근 조립 및 결속입니다. 칠 분 내에 도면에 따라 철근을 결속한 후 해체합니다. 일륜차 운전은 농축산업 공통과제이자 어업 특화 과제입니다. 지정된 시간 내에 모래주머니를 일륜차에 싣고 코스대로 운전하여 처음 위치로 돌아와 모래주머니를 땅에 내려놓습니다. 수험자는 평가위원회 시작 시간에 맞춰 출발하며 코스를 이탈하거나 일륜차가 넘어지지 않도록 유의하여 시험을 진행해야 합니다. 다음 작업물 운반은 어업 공통과제이자 농축산업 특화 과제입니다. 감독위원이 지정한 중량을 저울로 측정하고 한국어로 읽습니다. 그리고 주어진 여섯 개의 모래주머니를 삼십 초 내에 지정된 코스대로 운반하여 적재합니다. 모형 맞추기는 농축산업 특화 과제입니다. 흐트러진 모형을 일 분 안에 맞춰서 판을 완성합니다. 로프 매듭 및 정리는 어업 특화 과제입니다. 먼저 십 미터 길이의 로프를 지름 삼십 센티미터 크기로 정리합니다. 다음으로 세 가지 종류의 매듭을 지정된 시간 내에 완료합니다. 이것으로 외국 인력 선발 포인트 제이 차 기능시험 동영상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